조치 상황에 대한 정례 브리핑을 실시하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복지건강국장입니다. 예, 9월 8일자 코로나19 확진자 발생 및 조치 사항을 보고드리겠습니다. 먼저 확진자 현황입니다. 입퇴원 현황입니다. 오늘 아침 새벽에 3명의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울산대 병원에 48명이 입원 치료 중에 있습니다. 국내외 감염 현황입니다. 지역 요인 87명, 해외 요인 35명입니다. 전체 122명이 되었습니다. 일자별 월별 발생 현황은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연령별 발생 지역별 현황입니다. 50대 이상이 55명입니다. 전체 45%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어르신들의 주의와 관심이 요망되는 시점입니다. 어제 대한노인회 울산연합회 박성열 회장님께서도 코로나 대비 어르신 준수사항을 특별히 당부해 드린 바가 있습니다. 지역적으로 남구가 50명으로 41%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2, 3페이지입니다. 확진자 입원 현황입니다. 48명이 입원하여 치료 중입니다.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114번 확진자가 호흡곤란 증세가 있어 중증으로 분류되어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다소 조금씩 나아지고 있다고 합니다. 해외 입국자 임시생활시설 입퇴소 현황입니다. 교육수도원에 전체 215명이 입소했으나 12명이 현재 입소 중에 있고 203명은 퇴소했습니다. 어제와 같습니다. 확진자 퇴원 현황입니다. 오늘은 3명이 퇴원을 했습니다. 울산 74번은 8월 22일 입원했고 울산 78번과 77번과 78번 확진자는 8월 25일 입원해서 오늘 9월 8일 완치되어 퇴원을 했습니다. 4페이지입니다. 확진자 발생 현황입니다. 울산 120번 확진자 현황입니다. 이분은 울산 115번 확진자의 아들입니다. 남성분이고 9살입니다. 가족사항으로 115번 확진자의 부와 모, 형 1명과 할머니가 계십니다. 학교는 방학 중이고 9월 2일부터 학원에도 가지 않았습니다. 발생 경위입니다. 115번 부친의 접촉자로 9월 7일 북구보건소에서 검사를 했고 오늘 새벽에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동 동선입니다. 9월 5일 아파트 내 단지 내 자전거 타기를 하다가 귀가했고 9월 6일도 15시부터 18시까지 자전거 타기를 하다가 귀가를 했습니다. 9월 7일 북구보건소에서 검사를 받았습니다. 함께 자전거 타기를 한 친구 5명은 검사 중에 있습니다. 추가 접촉자 및 이동 동선은 파악되는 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5페이지입니다.
울산 121번 확진자입니다. 115번 확진자의 접촉자도 직장 동료입니다. 남성분이고 58세이며 북구에 거주합니다. 가족으로 부인하고 딸 1명, 서울에 거주하는 아들 1명 있는데 아들은 2개월 동안 접촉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9월 7일 식은땀 등 최초 증상이 있었고 지금은 건강 상태는 양호합니다. 발생 경위를 보시면 115번 확진자의 접촉자로서 9월 7일 북구보건소에서 검사를 받았고 오늘 새벽에 이분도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동 동선을 보시면 9월 5일 직장에 출근을 했다가 18시 10분에 퇴근 후 귀가했다가 다시 북구 소재 마트에 들렀고 22시 10분에 다시 귀가를 했습니다. 9월 6일 북구 소재 식당에 가서 식사를 했고 북구 소재 마트에 들렀고 자차로 귀가를 했습니다. 9월 7일 북구보건소에서 검사를 받고 귀가를 했습니다. 가족, 버스, 마트, 식당 등에서 접촉한 6명에 대해서는 검사 중에 있습니다. 예, 6페이지입니다. 이분도 115번 확진자의 접촉자이고 직장 동료입니다. 남성분이고 57세입니다. 가족으로 부인과 딸 2명이 있습니다. 9월 7일 목 간지럼증 등 최초 증상이 있었고 현재 건강 상태는 양호합니다. 115번 확진자의 접촉자로서 9월 7일 동구보건소에서 검사를 받았고 오늘 새벽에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동 동선을 보시면 9월 7일 오토바이도 회사에 출근을 했고 17시에 오토바이도 퇴근을 하다가 동구 소재 오토바이 센터에 들른 후 귀가를 했습니다. 9월 6일 아파트 내 피트니스 골프 연습장에 도보로 갔다가 귀가했고 9월 7일 동구보건소에서 자차로 가서 검사를 받은 후 귀가를 했습니다. 가족 등 3명에 대해서 검사를 했고 모두 음성으로 나왔습니다. 자택 및 이동 동선에 따라 방역을 했고 추가 접촉자 및 이동 동선에 대해 역학조사 중에 있습니다. 조사가 되는 대로 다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7페이지입니다. 확진자 관련 추가 진행 상황입니다. 먼저 114번 확진자 관련입니다. 남구에 거주하고 모친 생신 모임에 참석하셨던 분입니다. 가족, 의원, 약국, 옷집, 음식점, 부동산, 병원 등 39명에 대해 검사를 했고 이 중 36명이 양성이고 116번 여동생, 117번 남편, 118번 아드님 3명은 양성이었습니다. 모친 생신 모임에 전체 11명이 참석했는데 본인을 포함해서 4명이 음성이고 4명이 양성이고 7명은 음성으로 자가격리 중에 있습니다.
다음 울산 115번 확진자 관련입니다. 북구에 거주하고 회사원입니다. 가족, 직장, 마트 등 354명에 대해 검사를 했고 이 중 199명이 음성이고 검사 중이 2명이고 150명이 검사 예정입니다. 120번 아들 1명을 포함하여 양성은 3명입니다. 직장에 대해서 검사 대상자 349명 중 195명이 음성이고 검사 중이 2명이고 150명은 검사 예정입니다. 현재 2명이 양성인데 121번, 122번 확진자입니다. 오늘 검사 예정인 150명에 대해서 검사 결과를 지켜봐야 합니다. 보다 심층적인 역학조사를 하고 있습니다. 검사 대상이 더 늘어날 수 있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8페이지입니다. 울산 116번 확진자 관련입니다. 남구 114번의 여동생이고 모친 생신 모임에 참석하신 분입니다. 회사, 의원, 병원, 약국 등 78명에 대해 검사를 했고 모두 음성으로 나왔습니다. 다음 울산 117번 확진자 관련입니다. 남구에 거주하고 114번의 남편이며 모친 생신 모임에 참석하신 분입니다. 이분의 직장, 식당, 제과점, 지인 등 접촉했던 54명에 대해 검사를 했고 모두 음성으로 나왔습니다. 다음은 울산 118번 확진자 관련입니다. 114번의 아드님입니다. 이분 역시 할머니의 생신 모임에 참석했습니다. 학원, A, B, 친구 등 21명에 대해 검사를 했고 21명 모두 음성으로 나왔습니다. 네, 9페이지입니다. 코로나19 일일 상황 보고입니다. 국외 발생 현황입니다. 184개국 등에 2690만 명이 확진되었고 전일 대비 24만 명이 늘어났습니다. 누적 사망자는 88만 1천 명이 넘었습니다. 국내 발생 현황입니다. 9월 8일 기준 서울 67명, 부산, 경기 31명, 광주 13명 등 136명이 추가로 발생해서 전체 21,432명이 되겠습니다. 사망자는 오늘 5명이 보고되어 전체 341명입니다. 우리 시의 자가격리 중인 분은 858명이고 격리 해제되신 분은 8,434명이 되겠습니다. 10페이지입니다. 전국 발생 현황 추이입니다. 전국적으로 감소하는 추세가 뚜렷합니다. 2주간 검사 및 확진자 현황입니다. 9월 7일부터 8월 25일까지 3,484명을 검사했고 이 중 43명의 확진자가 나와서 확진 비율은 1.23%입니다. KTX 울산역 선별진료소 운영입니다. 9월 6일 현재 전체 917명을 검사했고 914명이 음성으로 나왔습니다. 어제는 태풍으로 운영하지 않았습니다.
11페이지입니다. 8월 27일 모친 생신 모임, 9월 6일 115번 관련 확진자 발생 현황 도표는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12페이지입니다. 인플루엔자 무료 예방접종 실시 안내입니다. 9월 8일부터 생후 6개월부터 만 9세 미만 어린이 중 2회 접종이 필요한 어린이부터 접종됩니다. 지금까지 95세 이상 어르신에게 무료 접종을 해드렸지만 이번에는 62세로 낮추어서 대상을 확대했고 학생들도 만 16세에서 18세로 대상을 높였습니다. 대상자별 접종 기간 등 일정을 참고하시어 차질이 없으시길 당부드립니다. 전국적으로 주춤하는 느낌이지만 우리 울산은 위중한 시기입니다. 확진자가 매일 나오고 있습니다. 일가족이 확진되는 사례가 있었고 어린 아이들이 가족에 의해 확진되는 사례가 있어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6살 된 아이도 있었고 오늘은 9살 초등학생이 있습니다. 결과론적이지만 조금만 더 일찍 내 몸 상태를 확인하고 의심해서 선별진료소에 갔더라면 그리고 검사를 받았더라면 가족 간의 확진을 최소화할 수 있지 않았나 하는 아쉬움도 있습니다. 또 확진자의 진술에 의하면 내가 왜 걸렸는지 모르겠다 며 자신도 의아해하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코로나는 언제 어디서나 누구나 걸릴 수가 있습니다. 내 가정은 내가 보호하고 내 직장은 내가 보호하고 내 동료는 내가 보호해야 합니다. 나는 괜찮겠지, 괜찮을 거야 하는 방심은 금물입니다. 마스크 착용, 거리두기 등 방역 수칙 준수가 백신이라고 그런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방금 123번 확진자가 또 생겼습니다. 이분도 남성분이고 38세고 동구에 거주하신 분입니다. 115번은 직장 동료입니다. 네, 9월 7일 날 동구보건소 선별진료소에서 검사를 했고 9월 8일 오늘 11시 30분에 양성 받으신 분입니다. 자택은 방역했고 추가 접촉자 및 동선은 신청 역학조사 중에 있습니다. 조사가 완료되는 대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브리핑 내용과 관련한 질문사항 가지신 분 있으신가요?
수고하셨습니다. 울산MBC 이정희 기자입니다. 현대중공업에서 같은 건물, 그러니까 확진자들하고 같은 건물에 500명 정도 근무했는데 3층에 있는 인원 300명 정도에 대해서는 검사를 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 건물 전체 인원에 대해서 혹시 코로나19 검사를 하신다면서요. 말씀 부탁드립니다.
울산광역시 역학조사관 이현준입니다. 예. 그 전체 건물 인원에 대해서는 지금 검사할 예정은 없습니다. 저희가 115번 확진자가 처음 생겼을 때 이제 이분이 이동했던 주요 동선, 회사에 이동했던 주요 동선을 다 파악을 했거든요. 네, 파악을 해보니까 사무실은 3층에 있고 주로 외근이라서 배 위에서 생활을 많이 하셨습니다. 이제 그 건물 안에서 이제 이동하셨던 분들 중에 저희가 오늘 예측됐던 부분이 오늘 확진자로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뭐 샤워실에서 같이 마주쳤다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 다 음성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방금 이제 123번 같은 경우에는 같이 이제 양치를 하고 뭐 밥 먹고 양치를 해서 했던 한 3일 정도 양치를 했던 걸로 이제 파악을 방금 했습니다. 그래서 그 오늘 나머지 이제 그 150명 정도 검사를 더 한번 해보고요. 거기서 만약에 이제 뭐 확진자가 더 나오게 되면은 저희가 이제 건물 전체에 대해서 검사를 할지 아니면은 또 어떤 부분을 또 특정을 해가지고 검사를 할지에 대해서 판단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희 다른 역학조사관 선생님께서 지금 거기 나가 계십니다. 그래서 아마 진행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조금 더 여쭤보면 그 121, 122번 그다음에 지금 방금 추가된 123까지 접촉한 날짜가 약간 다르고 내부에서도 차이가 있는데요.
네.
이분들이 뭐 같은 부서에 일하신 건지 115번과 어떻게 계속 일하셨는지.
보통 이제 저희가 어제 이제 처음에 역학조사를 할 때 이제 가장 먼저 중점적으로 본 게 같은 팀에서 근무를 했냐, 아니면 이제 외부에서도 이제 같은 팀은 아니지만 다른 장소, 그 다른 팀이지만 같은 장소에서 근무를 했는지 그런 것도 저희가 지금 파악을 해서 접촉자 분류를 하고 조사 대상 유증상자를 잡았거든요. 근데 저희 지금 오늘 121번 확진자 같은 경우랑 이제 122번 확진자 같은 경우는 같은 팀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충분히 예상을 했던 부분이었거든요. 그래서 요 분은 같은 팀이고 또 다른 분은 또 다른 팀입니다. 다른 팀인데 제가 방금 말씀드렸듯이 이제 그 양치를 같이 했다라고 한 게 3일 정도 이제 양치를 하면서 인사를 나눴다라고 하는데, 양치를 하게 되면은 아무래도 양치하고 뭐 가글하고 뱉을 때 저희도 세면대 보면 이렇게 튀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이제 뭐 비벼서 아마 감염이 됐지 않나라고 지금 추정하고 있습니다.
네, 질문.
조사관님 수고 많습니다.
예.
광역의 정용식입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지금 그 114번하고 115번이 아직 감염원이 안 밝혀졌죠?
114번과 115번의 감염원은 지금 아직까지 밝혀진 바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114하고 115가 지금 계속해서 전파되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이분들이 앞서 누구와 접촉했냐에 따라서 이 밝혀진 그 외에 그 감염자가 발생할 수가 있으니까 여쭤보는 건데요.
예. 네. 예. 예.
아직은 확인 못했습니까?
예, 저희 지금 저희가 이제 역학조사를 하는 목적이 이제 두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한 개는 감염원을 찾는 것, 그 다음에 나머지는 이제 확진자의 접촉자를 찾는 게 그 두 가지 목표입니다. 근데 그 두 가지 중에서 지금 뭐가 중요하냐라고 하면은 접촉자를 찾아서 지역사회 감염을 차단하는 게 제1번이라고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가 접촉자를 그 감염원을 찾기 위해서 앞에 이제 GPS랑 이런 걸 지금 신청해 놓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분이 어디를 갔는지, 어디서 어떤 카드를 쓰셨는지, 그 다음에 어디서 또 누구를 만났는지에 대한 거는 지금 그 최종 이제 최초 증상 발현일로부터 앞에 14일 정도 텀을 두고 지금 볼 예정입니다. 근데 그 GPS가 기간이 그렇게 앞에 있는 기간이 그렇게 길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앞에 최초 증상 발현일보다 앞에 14일 정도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그거보다는 아마 좀 짧게 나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거 아니면은 본인의 진술에 의해서 의존할 수밖에 없는데 그냥 단적으로 상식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 저보고 누가 너 9월 1일 날 뭐 했냐라고 물어보면은 아무런 생각도 못 하듯이 이제 이분 같은 경우에도 아마 본인의 뭐 카드 사용 내역이라든지 이런 걸 되돌아보고 이제 아마 다시 한번 물어볼 예정이거든요. 그래서 아직까지는 이분 감염원을 찾기보다는 지금 계속 발생하고 있는 그 다음에 그 중공업 같은 이제 큰 단체에서 이제 발생을 한 거를 좀 차단하기 위해서 그 지금 노력 중이라서 지금 요 부분은 살짝 좀 뒤로 미뤄놓은 상황이긴 합니다. 이제 신청은 해놨고요.
지금도 말씀 감사한데요.
예.
지금 그러니까 요약하면 이런 거죠.
예.
감염원을 추적하는데 좀 시간이 걸린다 이 말입니까?
예, 예, 맞습니다.
만약에 그러면 그 감염을 추적하는 기간 동안에 그 앞에 감염원 앞 사람들 접촉자가 또다시 유출될 수 있는 가능성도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있습니다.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대비하시죠?
거의 그러니까 이제 저희는 지금 그 부분을 제일 감염원이 누군지를 찾는 것도 중요하지만 제가 방금 말씀드렸듯이 지금 바로 당면한 과제, 지금 앞에 발생한 게 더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게 찾아서 만약에 접촉을 하는 걸 찾았는데 14일이 지나버리면은 최대 잠복기가 지나버리면은 또 의미 없는 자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앞에 감염원 찾는 것보다는 지금 뒤에 이제 발생하고 있는 그 확진 환자를 찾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지신 이현우 기자입니다.
네.
이 115번 이 확진자 동선을 보면 115번이요.
몇 번 확진자요? 115번. 네.
9월 4일에는요.
네.
이 오전 그에 회사를 출근해서 사내 부속 의원을 들렸거든요.
예. 예, 예.
이분이 좀 고열이 있었고 처방을 받았다는 얘기가 있는데 만약 이랬으면 왜 회사에서 비상 조치를 하지 않고 오후에도 정상 근무를 하게 했는지, 아니 이랬다면 지금 21번, 122번 전부 다 금요일에 이분하고 이날 접촉한 걸로 돼 있거든요.
예. 네. 예. 예, 예. 네, 네.
근데 이분은 좀 막을 수 있지 않았나 이런 아쉬움이 있는데 좀 회사 측의 그 대처가 너무 아니했던 게 아닌가 이런 좀 지적도 있는데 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고 또 이런 사례들이 이게 또 대규모 사업장이잖아요.
네. 예. 예. 네, 네.
또 나올지 말라는 염려가 관련해서 뭐 지침이나 내용이나 또 울산시 앞으로 또 어떤 계획이 있으신지 궁금합니다.
우선은 그 이분이 그 사내 그 부속 의원의 진료를 받은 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제 호흡기 관련 쪽에 진료를 받으셨는데 그 회사 측의 안일한 대처라기보다는 이제 그 저희가 사실 코로나19 바이러스 말고 바이러스 감염증 말고 이제 그냥 바이러스 감염이 되었지 않은데 뭐 단순 이제 그냥 감기나 호흡기 질환이 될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만약에 그때 진료를 받았을 때 이분이 뭐 최초 증상 발현 있을 때부터 뭐 미열이 살짝 있는 거 가지고 그죠? 의사 선생님께서 당신은 코로나 의심이 되니까 한번 검사를 받아봐야겠다라고 하시는 분이 아마 지금까지 봤을 때는 잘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회사에서 안일한 대처를 했다기보다는 그냥 1차적으로 우선은 코로나가 아닐 수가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일단 뭐 약을 처방받아보고 그 다음에도 계속 그 증상이 지속이 되면은 그때 한번 검사를 받게 하는 게 뭐 의사 선생님 본인의 생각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거는 이제 의사 선생님 머릿속에 있는 게 아니라서 잘 모르겠습니다. 그 부분은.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이런 대규모 사업장 같은 경우에는 그 보건팀 담당 책임자분이랑 다 한 라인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어느 사업장에 발생을 하면은 뭐 바로 통보를 해줘서 저희가 역학조사하는 범위는 확진자의 접촉자까지 지금 역학조사를 하고 있는데, 이런 대규모 사업장들 같은 경우에는 확진자의 접촉자의 접촉자까지 지금 찾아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그 접촉자분들이 그 사람의 접촉자가 또 그 접촉자가 확진이 됐을 경우에는 그 접촉자의 접촉자까지 이제 가는 파장이 엄청나게 커지기 때문에 지금 거기까지 그 뭐 귀가 조치나 아니면은 그 오늘 출근 금지라든지 그런 식으로 조치를 취하게끔 지금 해놓은 상황입니다. 따로 뭐 매뉴얼이라든지 지침은 뭐 코로나19 저희 나오는 그 지침에 따라서 그 수행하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뭐 다른 질문 또 있으신 기자들 좀 더 질문해 주시고 질문이 없으면
예. 네, 보충 설명을 드리면 아까도 기자님께서 말씀하셨는데 지금 114번의 경우는 지금 그 상태가 상당히 중증입니다. 그래서 저희들 이제 병원에 있고 이래가지고 진술을 지금 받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들 그 진술이 좀 호전이 되면은 다시 한번 더 그분하고 시도를 해가지고 혹시나 그 전에 그 8월 27일 날 그 가족 모임이 있었는데 혹시 그 전에 어떤 그 계기가 있었는지를 한 번 더 저희들 한번 찾아보는 생각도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현대중공업 저희들 여기 관계되는 분 한 350명 정도 되는데 이분도 오늘 출근을 안 했습니다. 출근을 금지시켰고, 그리고 지금 이분들한테는 확대 통보를 해가지고 각 보건소에 지금 빨리 보건소에서 이분들 보건소의 명단을, 주소지 보건소 명단을 줘가지고 검사를 받도록, 오늘 중으로 다 검사를 받도록 이렇게 지금 조치를 취해놨다는 말씀을 또 아울러 드리겠습니다.
더 이상 질의가 없는 관계로 브리핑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수고하셨습니다.